사랑하고 의지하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모든 사랑과 은혜를 오늘날까지 이렇게 베풀어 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 나라와 민족을 품어주시고 안전하게 세우시고 이끌어 주시는 줄 믿사옵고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참으로 우리가 과거 돌아보면 병들고 힘들고 폐허뿐인 그 황무지 속에서 몸뿐이 없었던 우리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보시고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주여 국회가 처음으로 대한민국을 선포하게 하시고 이 나라를 세워주신 그 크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께 소망을 둔 그 믿음으로 이 나라의 모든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애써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날 이토록 주님께서 부강하게 하시고 모든 것에 풍요롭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에 세상 모든 만민 여러 나라 국가들 가운데 참으로 칭찬 듣고 부러움 받는 나라까지 이렇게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운데 주의 생명의 말씀인 성경 속에 나라의 흥함과 망함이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망하는 것인지 분명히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수많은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온데 주여, 행여 우리가 이제 그동안에 애써 부르짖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이만큼 세워주신 이 은혜를
아버지,
아멘.
우리가 없게 될까 참으로 두렵고 떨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예수님, 우리의 부족함, 우리가 말씀 속에 살면 산다 하면서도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 마음에 우리의 생각대로 원하는 대로 우리가 부르짖고 그것이
아버지,
아멘.
다인 줄 우리가 왜곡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아멘.
아버지,
스스로 철저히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 이 백성들 가운데 주님이 친히 역사하여 주셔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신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창조의 그 근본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주여.
아멘.
질서를 따르고 하나님을
아버지,
아멘.
인정하고
주여,
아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나라와 민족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본이 되어지는 우리 기독교인들 되도록 우리 목사님들이 힘써 성경을 알고 잘 가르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부터 목사님들 통하여 성경 통하여 이 백성들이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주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더욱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아멘.
아멘, 아멘,
보호하시고 모든 나라에 우뚝 세워지는 우리의 기독교의 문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아멘.
아멘,
나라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시고 우리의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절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이토록 축복하시고 은혜 주셨구나.
아버지,
온 만백성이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 가운데 이 나라가 다시 세워지고 다시 견고하게 세워지는 귀한 축복의 회복될 수 있사오니 주님 함께 하시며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진실을 알고 깨닫게 하시고 진실을 따르며 주님의 질서에 바로서는 이 백성들 지혜로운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행여라도 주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처럼 부강할 때에 하나님을 모른다 외면하고 배척했던 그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아버지.
주여.
그러한 잘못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주여 그것을 우리에게 깨우치게 하시고자 어떤 생각지도 않은 사건들, 사고들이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스스로 조심하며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바로 세워가는 귀한 축복의 민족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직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축복이시고 영원한 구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